조용히 하라고 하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오, 잠시만요. 네, 이렇게. 아이고. 어, 누군가 오셨어. 멘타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저, 어, 요, 요, 하기 전에 아파가지고 사탕 매고 싶게 고맙습니다, 멘타님. 제가 좀 아팠어가지고 방송을 많이 못했어요. 그래서 이해해주세요. 해주실게 고맙습니다. 어? 그리고 또 멘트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 이백 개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laughs> 되게 어둡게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매니저 뽑았는데요. 매니저 뽑았습니다. 네, 안녕.
네, 이백 개를 주셔가지고. 아, 여기서 방송을 아니라 나무 자라라님 어서오세요. 제가 감기 걸려서 목소리 이상한 점은 죄송합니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추천. 음. 나무 자라라님 어서오세요. 백오십 개랑 오십 개 선물 주셨고요. 김정훈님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왼쪽에 있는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민트님 다시 어서오세요. 음, 추천 고맙습니다. 서준님, 일진이래요님 어서오세요.
네, 입장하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왼쪽 화면에 따봉 버튼 있으니까. 서준이님, 서주님, 일진이래요님 다시 어서오세요. 아프리카 티비 하시나요? 아니요. 파티야 어서와. 이게 아프리카 티비랑 비슷한 거라고 볼 수는 있죠. 파티 사탕 맛있게 고마워. 어, 사탕 백 개! 어! 회생 예물님 어서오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유승 세은 바라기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추천, 추천 고맙습니다.
방송 켜야지.
후. 어, 저는 대충 찍었습니다. 초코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트입니다. 별로 시작하는 게 안 돼서 사람이 좀 많지만 그래도 시작해볼게요.
로켓 삼백사십팔 개 고맙습니다. 아, 너무 아파.
누구지?
아, 눈 아파.
파티님 어서오세요. 백 개 선물 고맙습니다.
야, 왜 걔한테만 주냐?
<laughs>
너 걔한테 오늘 이백 개 줬잖아.
아니야, 백오십 개 줬어. 이, 이제 이백오십 개 준 거야.
죄송해.
<laughs> 나갔어, 다시. 사탕 백 개.
아, 정말요? 어, 우리 흐, 흐디은님 어서오세요. 박스라이브님 어서오세요. 두 명이나 오셨어요. 근데 한 명 나가셨.
파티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완전 못생겼다. 대두처럼.
계속 나갔다 들어갔다 해야겠다.
비제이 다람쥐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로켓이. <gasps> 건미토님 어서오세요. 근데 저 뭐지?
우리 파티님 어서오세요.
건미토님
나무 자라라님 다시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파티님 다시 어서오세요. 박스라이브님 다시 어서오세요.
이거
아, 도배하지 마세요. 안녕. 감기 걸려서 목소리 이상한 점 죄송해요.
건미토님 왜 말을 안 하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아까 하, 했지 않았어? 피디 데이, 데이데이님 어서오세요.
왜 말을 안 하세요? 건미토님.
저 영어 몰라요.
음,
아임 구월이님 어서오세요. 파티야, 이거 좀 해석해줘봐.
나가셨네요.
있으면.
건미토님.
없네?
건미토님 다시 어서오세요. 왜 계속 나갔다 들어갔다 하세요?
저 영어 모르는데.
음. 건미토님 왜 말을 안 하세요?
저, 저 영어 몰라요. 미안해요. 저 영어 몰라서 영어로 소통 못할 것 같아요.
아, 렉 걸렸어요?
<laughs> <laughs>
음, 하신 건가? 네, 왜 안 하지? 그 로켓님 요즘 계세요? 여러분, 제 방송에 와주세요.
어서오세요. 어, 백마법사의 재료오르님 어서오세요. 실시간 너무 잘해요.
건미토님 다시 어서오세요.
귀엽군 고맙습니다. 오랜만이다, 너. No no no.
왔다 갔다 하시면
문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에요.
내려가서 내려가.
정말 귀엽고 고맙습니다. 한동안 방송하기 싫어서 지우고 있었음. 아, 정말? 보라님 어서오세요. 문님 어서오세요.
네,
다시 어서오세요, 문님.
건미토님 어서오세요.
제가 한동안 방송 안 켰었죠. 문님 추천 고맙습니다.
잠깐만요.
보라님 추천 고마워요.
죄송해요. 자꾸 렉이. 아니에요. 괜찮아요.
왔어요.
근데 여자예요?
정말 진짜 오랜만이에요, 보라님.
남자예요? 건미토님? 여자 같기도 하고 남자 같기도 하고. 지금 로켓이 내려가고 있어. 건미토시, 건미토님 다시 어서오세요. 네, 지금도 걸리나요? 아, 여자.
<laughs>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 추천 눌렀나?
머리가 좀 부자연스러운 게 더 자연스럽가지고.
아니요. 추천 눌렀나? 추천, 음,
언니 이쁘다 고마워. 이, 일!
음, 들어와서, 음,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고!
노래 틀어주세요.
오늘 정말 힘들었다.
네.
노래 틀어드릴게요.
몇 살이죠? 열네 살입니다. 내가 얼공하면 사람들 욕 나올 텐데. <laughs> 열네 살입니다. 중학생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 오 반 사 반입니다.
노래 틀어주세요. 어, 추천 고맙습니다.
사 번입니다.
나간 것 같아요.
<laughs>
조금 무슨 노래 틀어드릴까요?
로켓 오백육십육 개 고맙습니다.
로켓 이백십 개 고맙습니다.
못생긴 편은 아닐 것 같은데. 언니 저 오늘 코뼈 부러지본. 백마법사의 재료르님 다시 어서오세요.
무슨 노래 틀어드릴까요?
열네 살, 한 살 차이. 열다섯 살 아니면 열세 살이시겠네요.
윤미래 노래 태양의 후예 노래 들려드릴게요.
왜 코뼈 부러질 뻔했어요? 아, 열다섯 살이시구나.
아, 네.
중이시겠네요.
좀 나간 것 같아요.
중이. 난 열다섯 살로 찍겠어. 그게 뭔 뜻이야? 니 이제 열두 살 아니나.
노래가 안 들려.
언니 화질도 안 좋고 뒤에 사람 목소리 나요. 뒤에 목소, 아, 목소리 때문에. 아, 나 그거 하는 거 깜빡했네. 어떡하지? 다시 할 수 있으려나?
혹시 나가셨나요?
유뷰님 어서 유뷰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언니, 언니, 나 우리 강아지로 닉네임 바꿔올게. 아, 저 몇 등인지요? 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내가 열 번째구나. I love you. I love you. 이재현님 어서오세요. 오, 여기 너 떤다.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 노래는?
아, 아.
아니요.
다른 님 어서오세요.
내 방송 들어. 네.
응?
내 방송.
아, 내 방송할 때도 옆 뒤에 가지고 있어가지고 자꾸 불편해하잖아. 요, 언니 저 요즘 살기 정말 싫어요.
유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그런 사람 하, 아, 그런 생각 안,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노래 소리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아, 네, 죄송해요.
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래도 재, 재밌게 살아보시면 재밌는 것도 정말 많아요.
아, 죄송합니다. 지지직 소리가 나요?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제? 유뷰님은, 유뷰, 유뷰님은
박스라이브님 다시 어서오세요.
남자예요, 여자예요?
다른님 어서오세요. 남버선티비님 어서오세요.
아, 여자.
크리스타님 어서오세요. 어, 이분 나한테도 왔었던.
건미토님 다시 안녕하세요.
남버선티비님 다시 어서오세요.
제가 감기 걸려서 목이 조금 안 좋아요.
감기 안 걸렸잖아.
아, 감기. 로켓 이백육십칠, 삼백이십일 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탕, 사탕 한 번씩만 쏴주세요. 저 좀 있으면 이만 개요.
유뷰님, 어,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
다른님 다시 어서오세요. 다루, 다루님. 샤락.
유뷰. 뭔가 발음하기가 어려워요.
이재언님 다시 어서오세요.
유뷰. 예쁜 이름이네요.
저 삼백 개만 더 있으면 이만 개예요, 여러분.
예쁜 이름. 다 잘 어울리는 이름.
I love you. I love you.
나가셨네요.
언니 저 매니저 시켜주시면 안 돼요? 제가 지금 매니저가 또 바뀌었거든요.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바뀔 거예요. 아니면은 어, 몇 개월씩 바뀔 거예요. 근데 이게 얼, 바뀐 지 얼마 안 됐고요. 바뀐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잠시만, 일단은 제가 이렇게 매니저거든요. 나, 나 그 뭐지? 오, 오를리 우리 강아지 이름이 다른, 아, 다르시고.
소리래. 아, 그리고 저희 고양이 키우니까 야옹야옹거리는 소리 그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렇게 세 명인데 한 명은 제 사촌이고 한 명은 제 친구고 정번주님은 어, 그 사탕을 이천 개 넘게 싸주셔서 그런 거거든요. 우리 보라님 다시 어서오세요.
음.
이렇게 많은데 제가 팔 이렇게 하신 분들 되게 많아요. 삼행제티비님 어서오세요.
삼백 개 감사합니다.
삼백 개 주셨어? 아, 이렇게.
이백구십팔 개.
시바견 욕 아니고 일본계 알아. 보라님 다시 어서오세요.
여러분, 사탕 한 번씩만 싸주세요. 음,
응, 아니 너. 님 어서오세요.
아, 사탕 몇 개만 줄게요.
언니는 애완동물 없음? 있어요. 고양이. 고양이 있어요. 으.
콩비투님, 집 계속 나갔다 들어갔다 하세요.
그쵸. 귀여워요, 시바견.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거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추천 안 하시는 분.
계속 들어야 돼요.
무한의 계단. 몇 개월이라기보다는 이제 연도 따지면은 이제는 어 삼 년. 삼 년.
응. 삼백 개. 음.
우리 고양이가 삼 년 됐어요.
삼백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주소.
삼 년?
아, 삼백 개 같구나.
우리는 보통?
얼공 안 해도 돼요.
꽃하연님 어서오세요. 꽃하연님. 방송 끝나면 사진 보내줄게. 그래.
야, 어떤 분 오셨어?
안 오셨어.
오셨죠, 밑에.
안 와. 나가신 거야. 나가셨어.
있잖아, 있잖아. 건미토님. 음. 아직 찍은 건데 아직 보내줘?
꽃살칠님 어서오세요.
뭐 누가 오셨다고?
꽃살칠님. 칠, 칠, 칠.
나한테도 와줬으면 좋겠다. 야, 나 잠깐만 들어가 봐. 화질이 조, 안 좋으시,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나 아까 너 화질 안 좋았어? 아빠 보내줘.
안녕하세요.
언니 그거 알아? 우리 둘밖에 없어. 알고 있지? 한참 전에부터 알고 있었어. 말하려다가 그냥 안 말한 것 뿐이지.
건미투님 계속 어서오세요.
그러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